네, 안녕하세요. 좋은 하루입니다. 오늘은 삼성 통돌이 세탁기 분해 작업 중에 빨래판이 안 빠질 때 빨래판을 빼는 전용 지그에 대해서 소개 영상입니다. 어, 요 지그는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요런 지그고 이렇게 구성품으로 이렇게 축이 하나, 메인 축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거를 이용해서 삼성 통돌이 분해할 때 안 빠지는 빨래판, 어, 펄세이터를 쉽게 분해할 수 있는 장비 사용법을 안내해 드려 보겠습니다. 우선 저희가 삼성 통돌이 세탁기를 분해할 때 뭐 다른 거는 다 뭐 분해가 쉬운데 여기 안쪽에 보면 여기 돌아가는 회전판, 펄세이터, 이거가 분해가 잘 안되는 케이스들이 있습니다. 이 빨래판 자체를 분해를 하지 못하면 세탁기 분해 세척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빨래판이 안 빠질 때 전용 지그를 이용해서 쉽게 분해하는 방법을 소개해 보겠습니다. 우선은 분해를 빠르게 해보겠습니다. 원래는 이 상부 전체를 드러내서 작업하는 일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촬영 편의를 위해서 일단 상부 전체를 드러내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보통 이제 빨래판을 분해할 차례인데 빨래판 캡을 지그시 제껴서 이렇게 분리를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십 밀리미터 볼트를 풀어준 다음에 십 밀리미터 볼트를 풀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 빨래판을 분해를 해야 이 세탁기 분해가 가능한데, 보통은 이런 오링 풀러 두 가지 종류를 이용을 해서 빨래판의 홈을 끼워주고 이런 식으로 좌우 좌우 해서 요 빨래판을 분리하고 요 롤, 롤까지 여기 나사를 풀어서 분리를 한 다음에 세탁기 분해가 추가적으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문제는 이렇게 빨래판을 빼면 되는데 빨래판의 여기 요 부분, 저희는 부싱이라고 부르는데 이 부싱이 여기 내부에 샤프트 축과 고착이 돼서 빨래판을 흔들어서 빼려고 해도 잘 안 빠지는 케이스들이 있습니다. 잘 안 빠지니까 빼지를 못해서 세탁기 분해를 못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간단하게 지그를 이용해서 활용하는 방법을 안내 드려 보겠습니다. 이 삼성 세탁기 전용 어, 지그인데 이 원리부터 조금 설명을 드려보면, 모든 삼성 통돌이 세탁기는 여기 빨래판 안쪽에 홈이 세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하나, 자 돌려가면서 보여드릴게요. 두 개, 여기 총 세 개, 이 지그를 보면 이 발이, 발이 세 개가 있습니다. 발이. 이 발 세 개를 빨래판 안쪽에 나 있는 홈을 맞춰주고 상부에 있는 이 조임 나사를 조여주면 여기 가운데에 그 베어링처럼 생긴 원형 이 축이 내려오면서 이 다리가 바깥쪽으로 잘 빨래판과 결합될 수 있게 고정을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예, 요 상태인데 요거를 빨래판이 안 빠진다 가정을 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빨래판이 안 빠질 때 요렇게 이 장비를 이용을 해서 발 세 군데를 걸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상부에서는 이거를 회전시켜서 이 지그의 발 세 군데가 빨래판과 탁 밀착이 되게 해줍니다. 그 다음에 굉장히 긴 뭐 이런 축이 하나 이제 동봉되어 있는데 이 축을 여기 가운데 구멍으로 넣어준 다음에 이 축이 끝까지 들어갈 때까지 이렇게 꽉 조여줍니다. 여기서 포인트는 이 축이 그냥 들어갔구나 하는 정도가 아니고 끝까지 돌려서 안 들어갈 때까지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이 축이 끝까지 안 들어가면 빨래판을 빼는 과정에서 샤프트 축이 손상 우려가 있어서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저희가 세탁기 분해할 때 필수로 가지고 다니는 이 기어 풀러, 기어 풀러 센터를 여기 가운데 축에 맞춰주면 되고, 기어 풀러 이 다리 세 개를 이 지그의 여기 원형 판, 판에 걸리게끔 설치를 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 맞춰주고 이 축을 돌려서 기어 풀러 다리가 원형판에 딱 고정될 수 있게, 예, 이렇게 해준 다음에 한번 모양을 전체적으로 보면 빨래판 고정 지그가 설치되고 그 지그 위에 기어 풀러를 설치한 모습입니다. 그 다음에 이런 핸들 라쳇 등을 이용해서 이 기어 풀러를 조여주게 되면 이 축이 내려가면서 반대로 아까 설치해둔 지그는 빨래판을 잡고 위로 올라오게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. 여기서 시계 방향 오른쪽으로 이렇게 조여주면 빨래판이 지금 올라오는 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예, 지금 딱 육안으로 봐도 빨래판이 지금 이만큼 손이 들어갈 만큼 올라왔고요. 이렇게 보시는 거와 같이 빨래판이 완전히 손바닥이 이제 다 들어갈 만큼 올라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빨래판이 다 위로 완전히 올라오게 되면 여기에서 기어 풀러를 철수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이쪽, 이쪽 축을 다시 빼서 그냥 통째로 잡고 빨래판을 들어 올려주면 되겠습니다. 빨래판에 이 지그가 딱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니까 아까처럼 다시 이거를 왼쪽으로 돌려주고, 이걸 너무 꽉 조여놔서 왼쪽으로 잘 안 돌아갈 때는 뭐 이런 몽키 등을 이용을 해서 끝까지 체결해 준 다음에 왼쪽으로, 왼쪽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여기 고정하고 있던 다리 세 개를 고정하고 있던 이 볼이 위쪽으로 올라오면서 여백이 생기면 지그를 쉽게 철거하실 수 있습니다. 지그를 분리하고 나면 빨래판이 다 빠져 있고, 혹여나 이 가운데 부싱, 이 안쪽에 보면 이 세탁기 빨래판 펄세이터 중간에 있는 부싱이 요 샤프트 축에 붙어 있어 가지고 이 빨래판만 분해가 되는 케이스들이 있습니다. 그러면 부싱이 붙어 있으니까 부싱을 빼는 또 전용 장비를 이용해서 부싱을 분리해주는 방법이 있고요. 부싱을 빼는 장비랑 방법은 저희가 이전 영상에 업로드를 해두었으니까 빨래판이 안 빠진다던가 안쪽에 부싱이 있어서 허브 너트가 안 빠지는 경우, 그럴 때 빨래판 분해가 안 될 때는 전용 지그를 사용해서 쉽게 분해를 하실 수가 있고, 빨래판을 뺐는데 여기 부싱이 남아있는 경우, 그거는 저희 이전 영상에 업로드된 영상들이 있으니까 그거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삼성 통돌이 세탁기 전용 지그를 이용해서 안 빠지는 빨래판, 어, 펄세이터라고도 하는데 빨래판을 쉽게 분해하는 방법에 관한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였습니다.